시월 삼십 일 굿ACT모닝. 기적은 예배로 이어진다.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시편 칠십칠 편 십사 절 말씀. 기적은 믿기 어려우며 그게 당연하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갈릴리 지방의 어느 산자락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도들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는 주목할 만한 자백이다. 초기 기독교 문서의 저자들은 교부라고 할 만한 사람들 중에도 살아나신 예수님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손으로 만지면서도 부활의 기적을 믿지 못한 이들이 있었다고 증언한다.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다면 이 사건 기록에 이런 구절을 포함시켰을 이유가 없다. 이 성경 구절은 몇 가지 사실을 보여준다. 우리 같은 현대의 과학적인 사람들만 기적적인 사건을 붙들고 씨름할 뿐 고대 사람들은 그러지 않았으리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경고한다. 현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사도들 역시 자기 눈을 믿은 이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이들도 있었다. 아울러 이 말씀은 인내하라고 격려한다. 남들보다 훨씬 더 어려운 씨름 끝에 믿음을 갖게 된 이들도 있었지만 끝내는 사도들 모두가 교회의 큰 지도자가 되었다. 그러나 이 성경 구절에서 가장 교훈적인 부분은 성경이 기적의 목적을 무엇이라고 가르치는가 하는 점이다. 성경의 기적들은 인지적인 믿음을 넘어 예배와 경외와 감격에 이르도록 우리를 이끈다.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이지만 여전히 의심하고 불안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안과 의심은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예배하게 하는 하나, 은혜의 기회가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발걸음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시길 바랍니다.